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새롭게 최근 기업 동향이란 코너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현대 삶을 살아감에 있어 경제와 관련된 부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에 필수 접근 분야로 정하고 오늘부터 부정기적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주린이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공부하며 터득하게 되는 정보와 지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전문가 수준은 못되지만 경제 주식 문외한은 탈피할 수 있으리라 예상하며 미진하지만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탱탱구리 채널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일. 디어유. 오늘 디어유가 코스닥에 신규 상장합니다. 좀 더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팬 커뮤니케이션 플랫폼 기업 디어유의 공모가는 희망밴드 상단을 초과한 이만 육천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일반 공모 청약 경쟁률은 천오백구십팔 일을 기록하며 흥행에 대성공했어요. 디어유는 덕질을 마음껏 할 수 있는 플랫폼 디어유 버블을 운영합니다. 같은 아이돌을 좋아하는 팬들과 소통하고 엠디를 구매하고 아티스트와 대화하듯 메시지를 주고받는 등 케이팝 팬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마련돼 있어요. 이천이십 년 이월 출시한 디어유 버블 서비스는 출시 일 년 만인 올해 일 분기 매출액 백팔십사억 원, 영업이익 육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스물세 개 기획사와 이백이십구 명의 아티스트가 버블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월 구독료는 한 아티스트당 사천오백 원으로 이중 디어유에서 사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구조예요. 디어유는 에스엠의 백 퍼센트, 자회사 에스엠스튜디오가 최대 주주로 있고 JYP Ent가 이 대 주주입니다. 이번 상장으로 에스엠과 JYP Ent는 수백억 원대 평가 이익을 얻을 수 있어 기대감이 높은 상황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 디어유 버블의 구독수는 백이십만 건에 달합니다. 이 중 두 명 이상의 아티스트를 구독하고 있는 비율은 무려 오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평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구독 유지율과 칠십일 퍼센트의 해외 구독자 비중을 보이고 있어요.
이. 전세. 전세자금 대출은 대출기간 동안 이자만 내다가 만기 시점에 원금을 한 번에 갚는 만기일시상환 방식이 대부분이죠. 앞으로는 대출기간 동안 원금도 조금씩 갚는 원리금 분할상환 방식도 늘어날 전망이에요. 금융당국이 내년부터 전세자금대출 분할상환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금융기관을 우대하기로 했거든요.
삼. 반도체. 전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난이 이어지면서 미국 정부가 반도체 관련 업체들의 반도체 공급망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제출 기한인 지난 팔 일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자료를 제출했어요. 이 상황에 대해 바이든식 반도체 군기 잡기라고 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사. 메타버스. 나이키가 가상 신발과 모자, 장비 등에 대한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메타버스 사업에 진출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해요. 나이키 이전에 루이비통과 구찌도 메타버스 공간에 상점을 열었죠. 메타버스 관련 산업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구백억 달러의 시장으로 커갈 거라고 해요.
오. 우주. 아마존이 이천이십이 년에 첫 번째 인공위성을 발사할 예정이에요. 아마존의 창업자이자 전 씨이오인 제프 베조스가 설립한 블루오리진의 우주관광 사업과 별개의 이야기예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머스크가 스페이스X를 통해 위성인터넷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구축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육. 인프라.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공약으로 내걸었던 인프라 투자가 미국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약 일조 달러 규모의 막대한 자금을 교통과 통신망 등에 투자한다는 내용이에요. 실제로 시행되면 관련 산업에 엄청난 돈이 흘러가겠죠. 미국 증시가 들썩이는 이유입니다. 이상 최신 기업 동향 마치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